안녕하세요. 이번 교육 영상을 찍게 된 AMPM 글로벌 광고전략지원본부 5팀 김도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온라인 광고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참고 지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온라인 광고 마케팅에서 가장 핫한 채널인 유튜브에 제품 홍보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인플루언서 협찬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어디서 정보를 확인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말씀드린 유튜브 인플루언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 유하입니다. 유하 사이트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정보들, 유하 사이트, 상품 카테고리별 유튜브 순위, 유튜브 광고 레퍼런스, 그리고 인사이트 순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유하 사이트 링크입니다. www.yuha.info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먼저 유하 홈페이지를 접속하시게 되면 찾아보고자 하는 것들이 깔끔하게 잘 가시화되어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하여야지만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상단 두 번째 유튜버 탭을 눌러보았습니다. 현재 홍보하시고자 하는 사업 아이템의 카테고리를 클릭하시게 되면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들의 인기 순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순위뿐만 아닌 해당 유튜버의 구독자 수, 광고 영상 평균 조회수, 예상 CPV, 광고 영상 호감도, 광고 단가까지 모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즐겨보는 유튜브인 이썸님의 유튜브 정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우측을 보면 구독자 수, 광고 영상 평균 조회수, 영상 호감도, 예상 CPV, 예상 광고 단가 등을 볼 수가 있고, 가운데를 보시게 되면 광고 제안하기, 유튜브 채널 바로하기 등 해당 유튜브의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유튜버에게 제안 이메일을 보냈을 때의 메일 수신 시간, 메일 수신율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유튜브 채널에 대한 분석 정보, 28일간의 구독자 증감을 통한 이 유튜브가 현재 활동을 잘 하고 있는 유튜브인지, 영상 조회수, 광고 영상에 대한 평균 조회수, 평균 시청자 참여도를 통해서 광고를 집행했을 때 예상 수치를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해당 유튜브의 시청자 분석 정보 및 광고 사례 분석 정보 또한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광고 사례를 통해서 광고 제품을 맡기게 되었을 시에 어떤 형식으로 광고를 촬영해 주는지 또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되는지 컨셉을 안내하게 되면 보다 좋은 영상을 촬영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면을 조금 더 내리게 되면 광고에 대한 예상 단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썸님의 유튜브는 구독자가 많은 유튜브이기 때문에 브랜딩은 5천만원, 기본 PPL은 2,500만원, 오프라인 행사는 1,000만원 등의 구성이 되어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썸님이 활동을 하셨던 내용들에 대해서도 뉴스 부분이 기재가 되어 있어 언론적으로도 어떤 이슈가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상단 광고 제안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오른쪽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제안하고자 하는 업체의 내용 정보를 적어 보내시면 광고 제안을 할 수 있으니 마음에 드시는 유튜버에게 동일한 내용으로 한번 확인하여 광고 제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컨텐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페이지 상단 세 번째 탭인 광고 영상을 눌러 광고 영상에 대한 레퍼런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전 확인해 보았던 IT 전자기기를 눌러 어떤 영상들이 있는지 체크해 보았습니다. 다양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의 영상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상단 조회수를 내림차순해 보면 그동안 어떤 유튜버의 광고 영상이 효율이 좋았는지 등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써님의 영상이 보이게 되어 클릭해 보았는데요. 해당 영상에 대해서 조회수, 좋아요수, 댓글수 등이 잘 정리되어 있고 다른 광고 영상들에 대한 사례들도 나와 있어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홈페이지 상단 네 번째 탭인 인사이트를 눌러보시게 되면 유튜브 광고에 대한 인사이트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광고 단가가 높은 유튜브 순위, 광고 조회수가 높은 유튜버 순위 등 유튜브 광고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들과 알고 있으면 좋은 정보들이 잘 기재되어 있기에 광고를 제안하기 전 이 부분도 잘 체크해서 정리해보면 광고 제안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하라는 유튜브 인플루언서 내용이 정리되어 있는 사이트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유튜브 인플루언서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에게 좋은 참고 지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팁들 가져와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